안녕하십니까? 네, 지난번에 싹 트는 모습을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요. 지금 줄기도 이렇게 자랐고 또 굵습니다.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찔레와 함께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추억의 식물 싱아입니다. 네, 맛을 좀 봐야겠습니다. 새콤하고요, 상큼합니다. 네, 어렸을 때 아이들이 이 싱아를 꺾어 먹으며 놀았습니다. 그냥 줄기를 꺾어서 생으로 먹어도 되고요. 또 샐러드나 데쳐서 무침 등 나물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네, 이 싱아는 우리나라 특산식물로 전국 각지의 낮은 산기슭에 자생합니다. 주로 밭둑이나 하천둑 같은 곳에 자생하는 수영하고는 모습이 다릅니다. 같은 마디풀과 식물입니다. 이 싱아는 2m 이상 크게 자라고요. 또 흰꽃이 핍니다. 그러나 수영은 한 1m 이내로 작게 자라고요. 또 붉은 빛이 도는 꽃이 핍니다. 신맛은 수영이 더 강합니다. 네, 또 이 싱아는 뿌리가 나무처럼 굵습니다. 그러나 수영은 잔뿌리입니다. 지상부도 약효가 있지만 뿌리가 류머티스 관절염 등 관절 건강에 탁월한 약재입니다. 네, 한방에서 약재명은 싱아 또는 산모입니다. 맛은 시고 성질은 차고요. 수산 외에 독성은 없습니다. 네, 수산은 소고기에도 들어있고요. 시금치 등 야채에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이 싱아와 수영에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네, 수산이 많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싱아에 들어있는 유기수산은 인체의 독소를 제거하고요. 장기의 기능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변비를 치료하는 등의 순기능이 있습니다. 몸속의 독소를 깨끗이 정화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네, 이 싱아뿌리가 말씀드린 대로 관절염의 특효입니다. 관절염에는 뿌리의 겉껍질은 제거하고요. 소주에 담가서 한 달쯤 지나면 노란색으로 우러납니다. 그때 소주잔으로 한 잔씩 하루 3번 정도 복용합니다. 네, 관절염이 심해서 걷지 못하던 사람이 이 싱아뿌리 담금주를 이용하고 거뜬하게 걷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특히 관절이 물이 차고 열이 나는 습성 류머티즘에 효과가 빠릅니다.
네, 그 외에도 싱아뿌리는 위궤양, 위가 밑으로 처지는 위하수, 곽란, 소화불량 등 위장병에 효능이 있고요. 소변을 잘 나오게 해줍니다. 또한 각종 피부병에 좋고요. 일사병, 열사병, 적백리, 치질, 토열, 해열, 황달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일반적인 약재용은 말린 뿌리를 하루에 15 내지 20g 정도를 달여서 이용하고요. 피부병에는 달인물이나 뿌리를 직접 발라주면 효과가 있습니다. 네, 오늘 싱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